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은 오해 이렇게 번역되는 misunderstanding, misconception 이 두 표현의 차이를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여러분의 영어가 오해의 소지를 낳으셨습니까? 깔끔한 영어를 통해 이제 그런 오해의 소지를 해소해 보시죠. 큐 파이브 English가 그러한 해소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애청, 구독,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misunderstanding. 예를 들어 어떤 두 사람이 있는데 어떤 한 가지를 놓고서 다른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부정확한 해석이 생기고요. 그로 인해 misunderstanding, 이해하는 부분을 놓친다, 제대로 이해를 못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말의 오해 딱 맞습니다. 물론 오해라는 개념은 셀 수가 없습니다. 헌데 오해를 하는 사례, 오해를 하는 일, 이런 식이 된다면 당연히 셀 수 있죠. 그럼 misconception은 뭐죠? 잘못 이해를 하거나 아니면 정보 자체가 잘못되었습니다. 그 정보를 가지고 결론에 도달하니 그 결론이 부정확하고요. 결함이 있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misconception입니다. 즉, 옳지 않은 결론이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영어적으로 비슷하긴 하지만 살짝 다르다. 이러한 부분 느끼실 수 있죠. 머리가 아프다. 아, 난 모르겠다. 그럼 그냥 섞었어도 크게 지장 없이 알아듣습니다. 원어민들도 대부분 다 혼용해서 쓰긴 하지만 이러한 근본적 차이가 있다. 그리고 정확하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고자 할 때는 misunderstanding과 misconception을 구분해서 씁니다. 그래서 우리도 구분할 수 있으면 더욱 좋겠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면서 예문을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are common misunderstandings about Korea. Misunderstandings하고 s가 붙었으니까 오해 사례라고 하면 좋죠. 그러니까 한국에 관한 흔한 오해 사례들이 있다. 한국은 이런 나라고 한국은 저런 나라다. 그런데 실제 와보니 다르더라. 이렇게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거죠. There must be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좀 오해가 있음에 틀림없습니다. 이럴 때 오해는 셀 수가 없죠. 오해 사례가 아니라 오해라는 개념이죠. 오해가 있음에 틀림없다. Some kind, 어느 종류의 오해가 있다. 좀 오해가 있네요. 이러한 느낌이 전달될 수 있죠. It's a good idea to simply move on from this misunderstanding. 이 오해로부터 단순히 move on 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다. Move on이라는 것은 무엇이 됐든 그거 신경 쓰지 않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다음 단계에서 살아가고 그러한 느낌이 전달되죠. 예를 들어서 제가 직장을 다니는데 대화를 나누다가 It's time for you to move on.
네가 다음 단계로 옮겨야 할 시간이야. 이렇게 전달됩니다. 즉, 여기 그만두고 딴 데로 가라 라는 느낌으로 전달할 수 있죠. 그만큼 move on이라는 것은 지금 하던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멈추고 다음 단계의 일을 한다. 그래서 이 오해로부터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좋은 생각이다. 어떠한 단계로 어떠한 상황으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오해를 털어버리고 그냥 쭉 살아가라. 다른 일을 해라. 이렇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죠. 그것이 좋은 생각이다. What's the biggest misconception about him? 그에 관한 가장 큰 오해가 뭔가요? 국어상으로의 번역은 똑같습니다. 국어상 번역을 듣고서 이게 misunderstanding인지 misconception인지 구분은 사실 불가하죠. 하지만 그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가 전달됐고 그로 인해서 그에 대한 정확하지 못한 결함이 있는 이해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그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결론이 도달된 거죠. Another misconception is that he speaks no Korean. 또 다른 오해는 그가 한국어를 못한다는 것이다. 어떤 외국인이 있습니다. 다들 한국말을 조금씩 하는데 특정 외국인은 한국말을 전혀 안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죠. 아, 저 사람 한국말 못하는구나. 근데 그것이 또 다른 잘못된 결론이었다 이거죠. 알고 보니 한국말 잘하더라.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It was one of the misconceptions here. One of the 복수를 쓴 거죠. 오해 중에 하나다. 잘못된, 옳지 않은 결론 중에 하나다. 이것이 무엇인지 또 무엇이 오해를 낳는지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잘못된 결론 중에 하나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해, misunderstanding, misconception, 그냥 국어상으로는 똑같지만 영어적으로는 약간의 차이를 발생시키는 이 두 표현 자세히 나누어 보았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 분명하게 구분해 보신다. 그리고 편하게 쓰신다면 더욱 좋겠죠. 물론 이러한 표현을 편하게 쓰신다. 이미 영어가 상당한 경지에 도달한 것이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환상적인 이렇게 번역되는 fantastic 그리고 fantastical 이 두 표현이 있는데 어떻게 다를까요? 비슷한 것 같은데요. 다음 시간에 그 차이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